졸리고 졸리고 또 졸리지만 막상 밤이 되면 눈은 말똥말똥.
아 진짜 이것만 보고 자자.
볼 거 다 보고 이제 정말 자야 할 시간에 우린 찾습니다. 에이에스엠알, 백색소음, 클래식 등의 유튜브를 말이죠.
유튜브는 인생이다.
정말 불면증에 시달리는 젊은 현대인들을 위로해주듯 오디오 컨텐츠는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
아우, 나도 그냥 에이에스엠알이나 해?
이렇게 잠이 들 때 노래나 어떠한 소리를 듣는 것의 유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
자장 자장 우리 아가.
바로 어머니의 자장가죠. 우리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의 자장가를 들으면서 잠에 들곤 했습니다.
안 그러셨다고요? 그렇다면 당신은 수면만 래!
요즘은 말이죠. 직접 목소리로 자장가를 부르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못 올라온 게 없는 유튜브가 세상에 이제는 자장가의 역할을 한다죠. 백색 소음이면 백색 소음, 에이에스엠알이면 에이에스엠알, 클래식이면 클래식, 자장가면 자장가, 동요면 동요, 못하는 게 없는 우리 유튜브.
칭찬도장 꾹.
이렇듯 자장가의 풍경도 점점 변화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잠잘 때 들려주는 자장가, 잠을 더 쉽게 잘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자장가에는 또 다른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? 너무나 당연해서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던 자장가의 진실, 오늘은 자장가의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흥미로운 실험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. 이천십사 년에 일 년 동안 터키의 어느 한 병원에서 신생아 사십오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. 이 중에서 열다섯 명에게는 클래식 음악을, 열다섯 명에게는 자장가 음악을, 나머지 열다섯 명에게는 아무런 음악도 들려주지 않았습니다. 모두 육십오 데시벨로 삼십 분간 들려주었을 때 그 결과 한 군에서만 혈중산소 포화도가 더 높게 나왔는데요.
이 뭔 개소리야!
여기서 잠깐, 혈중산소 포화도가 높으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 설명.
음.
따단.
혈중산소 포화도란 말 그대로 혈액 속의 산소의 양을 뜻합니다. 산소의 양이 많으면 혈액이 아이의 신체 곳곳에 산소를 운반하기 쉬워 면역력이 높아지거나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되죠.
컨디션도 좋고 잠도 잘 오고 아 일석이조구만.
그렇다면 그 한 군은 어떤 아이들이었을까요? 바로 클래식을 들은 열다섯 명의 아이들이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니라 클래식 음악 및 자장가를 들려준 신생아에게서는 스트레스 수치가 더 낮게 나왔다는 사실. 클래식을 포함한 자장가는 과학적으로도 아이가 더 빨리 잠에 들 수 있게 하며 각성 상태를 줄이고 아이가 쉽게 릴렉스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. 영유아 대상으로는 아이들의 취침 시간에 자장가를 들려주는 것은 아이의 언어와 인지 능력, 글을 쓰고 읽는 능력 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또한 부모와 아이 간의 유대관계도 더 끈끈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.
엄마 다시 불러줘.
한국 사람이라면 안 들어본 적 없는 자장가, 대한민국 부모님이라면 안 불러본 적 없는 자장가. 우리가 이 절까지 듣지 못했던 이유는 정말 있었네요.
자라나라 삼포삼포.
지금까지 닥터아이였습니다.